아니 나 근데 나 그거 잠시만, 나 그거 궁금해. 그 여기 지금 에이씨 하신 분들 좀 있, 있었던 것 같은데, 야 나 이거 진짜 팩트인지 듣고 싶어. 내가 어디서 주워 들은 거야. 옛날에 익저도 나오기 전에 오락실에 오락실에서 그 철권이 엄청 많고 구석에 길티기어가 몇 대 있었대. 내가 듣기론 그 철권하는 형들이 그때 당시에 좀 무서운 형들이 좀 많았잖아요. 응? 오락실 가면은 그 잼 때문에 시끄러워가지고 야 저거 코드 뽑아버려 막 이랬다고 들었거든요. 그 진짜임? <laughs> 그 도시전설 진짜야? 나 들었어. 어디서 들은 거야? 어. 아 그렇게 많이 꼬이지 않아요? 길티 메인 오락실 없었다고? 아 씨발 길티기어 발전 진짜 많이 했다 그거 생각하면. 한창 불불하는 놈이 불불하고 칼찌했다고요? 뭔 말이야 저게? 불불하다가 진짜요? <laughs> 불불하다가 찔렸다고? 헐 개무서워. 어, 존나 무서워. 아니 이, 이게 진짜 그게 있다니까. 옛날에는 진짜 오프라인에서 옆에서 붙어서 하니까 저 같은 플레이 못했어요. 아 진짜 나 같은 플레이 못했어. 오락실에서 있다고 그랬잖아요. 야 너 나 너 씨발 나와 하고 어 바로 그냥 씨, 주차장이나 뭐 쇼 으슥한 골목으로 이제 현실에서 렛츠락 하는 거야. 니가와 캐릭은 니가와 못하는 거냐고요? 아 니가와는 되겠지. 근데 그런 거 있을걸? 어퍼 금지. <laughs> 어퍼 금지, 짠손 금지 막 그런 거 있잖아. 철권 짠손 금지. 나 그건 기억난다. 짠손 금지, 짠손 짠발 금지, king of 어퍼 금지. 와씨, 어퍼 금지 한 놈이 조로 고로였다고요? 뭐 별 이상한 새끼가 다 있네. <laughs> 고로가 어퍼 제일 좋은 캐릭터 아니야? 아 두상은 어퍼 아니라고 해도 두상이라 해도 된다 했어? 어, 미친 새끼네. 그러니까 어퍼가 이씨잖아. 이씨 삼씨라서 와 진짜 얼탱이 없다. 두상이 판정이 엄청 좋잖아. 후, 그 후상황도 좋고. 아 맞아, 생각해보면은 그 오락실에만 있었던 건 아니고 피브이피 게임 하면 다 있긴 했어. 내가 피브이피 어렸을 때 좋아했던 게 개뎀하고 나는 에스포리그 좋아했거든. 그 개뎀프도 생각해놓으면 그거였어. 공방에서 브루이프 쓰지 말라고. 아 던파 삼 초 매너. <laughs> 그 서든어택 섬광탄하고 연막 금지. 별의별 거 다 있었다. 에, 에스포리그는 공방에서 뭐 앵커후크였나? 그 막 걸고 돌진하는 거? 막 그거 쓰지 말라 했었는데. 길티로 치면 어퍼가 육 피잖아. 육 피 금지야. <laughs> 공, 공대시 무조건 공잡으로만 해야 돼. 오피랑. <laughs> 아 오피 금지? 그래 오피가 더 기분 나쁘니까 오피 하지 말라 그랬겠다. 이번 달엔 상계 찍어보고 싶다고요? 아 어쩌면 이번 달이 그 마지막일 수도 있겠네. 생각해보니까 어쩌면 이번 달이 이제 타워 마지막인 거 아니냐? 랭매 나오면? 아 팔월 달도 조금 있으려나? <clears throat> 아, 맞 타워는 어, 어 맞아 맞아 타워 어차피 유지랬어. 아 나 랭매 나오면은 나는 진짜 불안한 게 만약에 티어가 높게 되면은 진짜 큐 안 잡힐까봐 두려워 죽겠다 진짜. 아 큐 안 잡히면 막 부계 돌리고 이럴 것 같아가지고.
진짜 졸라 피곤할 것 같은데. 오, 좋은데? 근데 랭매가 사실 먼저 나왔어야 돼. 나이스! 오늘 믹서 파타추가 우승했다고요? 파타추가 그 신 쓰는 양반이지. 아, 안드로진이랑 결승해가지고 그 안드로진 해보니까 존나 잘하더라. 야, 나 진짜 안, 내가 메탈릭 케이크랑 해보, 그 다음에 안드로진이랑 했었는데 걔는 진짜 못 이기겠더라. 아, 잘못 눌렀다 버튼. 야, 안드로스 맞는데 <laughs> 안드로진이라고 그냥 부르는 거예요. 한 글자 차이잖아요. 뭐, 어? 아니 뭐 한 글자 차이면은 뭐 대충 맞는 거라고 치면 되는 거 아닐까? 아이 씨발. 나도 금진순이라고 불러도 되냐고요? 그건 안 돼. 아, 팀장도 안 찾네. 타이란트 브레이브 이 씨발 또 질러. 나이스. 보첸 하자고요? 보첸이 뭐예요? 보이스 체인저? 그게 뭐예요? 보이스 체인저요? 아, 맞아? 아, 여목한 다음. 죄송한데 제 버튜버 아바타 미리 보여드릴까요? 시청자분이 그 나한테 주신 거? 똑같이 생겼네. <laughs> 이거예요. <laughs> 씨발 뭔 이건데 번째를 하자고 해. 이게 뭐야? 왜 갑자기 이런 걸.
예, 범인은 꽤 오래전부터 하루 대여섯 시간 이상씩 칼싸움 게임을 했다고 했고요.
음.
사건이 벌어진 날에도 새벽까지 계속 지니까 이제 너무 열이 받았대요. 부엌에서 칼을 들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불불이야?
그거 있을까 봐.
진짜? 저게 불불이에요? 저런 새끼들 때문에. 아니 이상한 새끼들 한두 명씩 껴, 껴있어가지고 씨발 그? 그 게임이 존나 그 욕먹고 있는 거 아니야. 게, 게임이 문제가 아니라 이상한 새끼들이 씨발 게임을 하는 게 문제인데. 그니까 어? 진짜 걔 족같다니까. 아이고 씨발. 끝났죠? 야오! <laughs> 이 조싸기 캐릭터. <laughs> 자, 신이 나는 뉴트럴 사기 삼 인방 중에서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길티 사왕 중 한 명. 잘 비볐다. 고기 왜 먹냐고요? 이거 사람들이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이거 개 좋은데? 이거 존나 좋아요 기술. 이거 개 좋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텐션을 채워줘서 그래요. 텐션하고 체력을 채워줘서 먹을 땐 먹어야 돼. 텐션 회복될 때가 말이 안 된다니까 이거. 아, 못 건졌다. 아, 이속 빨라지는 것도 종류에 따라 그 그러니까 단계에 따라서 체감이 좀 많이 돼.